거실 가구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티비 맞은편에 당연하게 자리 잡은 커다란 사 인용 소파입니다. 마치 김밥의 단무지처럼 소파가 있어야 거실이 완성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요즘 신혼부부들 소파를 놓지 말까를 고민합니다. 제 친구는 곧 결혼을 하는데 얼마 전에 저한테 와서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가구를 보는데 비용도 만만치 않고 거실이 넓지도 않은데 쓰리디 모델링에 삼, 사인용 소파를 넣어보니까 좁은 주차장에 관광버스를 억지로 우겨 넣는 꼴이라 너무 답답해 보였대요. 요즘 미니멀 라이프가 대세고 있어봤자 소파에 기대서 바닥에 앉을 것 같다면서 그냥 큰 소파를 사지 않기로 결정했대요. 그렇다고 맨날 맨바닥에 앉을 수는 없잖아요. 편하게 쉴 공간은 분명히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안락의자라고 하는 효율적인 일 인 소파를 배치하는 가구가 늘어나고 있어요. 나중에 아내가 임신했을 때도 몸이 무거워지면 일반 소파에 앉는 게 엄청 불편하거든요. 우리 아이와 몸을 편안하게 받쳐주는 안락의자로 허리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면 수유의자로 사용하면서 약해진 허리와 손목의 부담을 덜어주니까 편안한 일 인 소파로 육아할 때까지 아주 뽕을 뽑는 거죠. 그래서 큰 소파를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도 추가로 일 인 소파를 하나 놓기도 해요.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쉬고 싶을 때 의자에 앉으면 나도 모르게 잠드는 편안한 의자예요. 한번 앉아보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앉아있다가 나도 모르게 잠든다며 너무 편하다고 해요. 청소하기도 쉽고 이리저리 옮기기도 편하니까. 남들이 다 사는 큰 가구 대신 내 몸이 편하고 우리 집이 넓어지는 선택. 그게 진짜 똑똑한 소비 아닐까요? 큰 소파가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면 과감하게 일 인 소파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거실에 일 인 소파를 놓으면 분위기도 확 살아나고 공간 확보와 편안함까지 챙길 수 있어요. 우리 집 거실이 더 여유롭고 편안한 공간으로 변화하는 걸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으로 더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